다 함께 찬송가 삼십팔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왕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교회와 사역과 일꾼들을 위해서, 또 한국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생명이 풍성한 건강교회 되도록, 코로나가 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또 직분자 선거를 위해서, 하반기 전도주일과 또 수능 보는 자녀들을 위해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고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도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 가운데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언제나 기억하여 주셔서 생명의 풍성한 건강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 가운데, 우리의 말 가운데 언제나 사랑과 배려와 또한 생명을 어, 존귀하게 여기는 그러한 언어가 담기게 하여 주시고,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 안에 있는 그 풍성한 생명력이 온전히 전해져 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음을 주님이 아십니다. 우리의 다짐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그 마음으로 성령의 감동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담임 목사님, 어, 두 분의 원로 목사님 붙잡아 주셔서 늘 강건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 위에서 온전히 사용하여 주시며 두 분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도 붙잡아 주셔서 하는 사역 가운데 기름 부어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능히 감당하며 하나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어, 재직들과 일꾼들과 아버지 사역자들 붙잡아 주셔서 동일한 열정과 동일한 아버지 그러한 마음으로 감당하며 오직 하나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아파하는 이 땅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속히 모든 그러한 코로나 사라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땅에 또한 자유함과 평안이 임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직분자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교회를 하나님의 열정으로 섬길 그 사람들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가 정말 분별하여서 그러한 일꾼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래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온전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반기 전도주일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열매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진실된 열매들이 있기를 소망하오니 아버지 함께하여 주옵소서. 복음 제시하는 가운데 주님께서 먼저 나아가시고 준비시켜 주셔서 그 마음을 열어주시고 그 인생 가운데 예수님을 영접하고 이제는 의미 있는 인생, 천국을 준비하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수능 보는 아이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평안한 가운데 시험에 임하며 이 중요한 때에 잘 준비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에 쓰임받는 우리 모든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모든 이들에게 힘을 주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 덧입혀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삼 장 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삼백오십오 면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삼 장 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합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까지 너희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예, 말씀을 준비하면서 여호수아 이십삼 장 전체에서 계속해서 눈에 밟히는 그러한 표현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너희의 하나님 혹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라는 표현입니다. 이 표현은 물론 성경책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표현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계속해서 눈에 밟혔다고 하는 것은 여기에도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 우리 모두에게 하시고자 하는 그런 말씀이 있다는 의미라고 저는 믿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라는 이 표현은 하나님이 우리 개개인에게 나의 하나님이 되어 주신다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을 얘기할 때 자신의 하나님, 곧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삼으시고 그런 자신과만 함께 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의 하나님, 그것도 한 사람 한 사람과 인격적으로 만나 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의 출애굽과 광야 생활, 또 정복 전쟁의 모든 일을 누가 하신 것입니까? 그것은 여호수아만의 하나님이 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그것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그 일을 하셨습니다.
그 증거의 말씀이 있는데 삼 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다. 이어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셨다. 또 오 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루셨다. 곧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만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싸우고 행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 개개인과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철저하게 지키기 위해서 싸우셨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느끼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대답을 팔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 하나님으로 가까이 계속해서 느끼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한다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핵심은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입니다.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믿었던 때를 떠올려 보십시오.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개인적으로 특별하게 은혜를 주셨던 그 순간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전도사로 있을 때 아는 목사님 교회에 놀러 갔는데 그러시는 겁니다. 오늘 저녁은 예배당에서 나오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뭐 기도를 하든 잠을 자든 어쨌든 오늘은 못 나온다. 그래서 제가 방석을 들고 이제 들어갔습니다. 그날이 이제 겨울이었던 것 같은데, 겨울이었는데 춥기도 하고 혼자, 혼자 있기 때문에 또 무섭기도 하고 할 게 없어서 기도는 해야 되는데 잘 안 돼서 뭐 졸다가 바닥에 머리를 박기도 하고 어쨌든 뭐 어떻게 보낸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정신없이 졸다가 깨어보니까 새벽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새벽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성도들이 이렇게 들어오는 것이죠. 그래서 저도 비몽사몽간에 이렇게 해서 이제 새벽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예배 중에 은혜가 임하는데 제 안에서부터 이 은혜가 솟아나와서 정말 꿈같은 그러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 은혜가 이 주를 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번의 순종으로, 그것도 엉겁결에 한 순종인데도 불구하고 그 순종으로 인해서 이 주 동안 그렇게 영적으로 정말 행복한 그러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로도 제가 전도사로 사역을 하면서 은혜로 하지 않고 또 순종하지 않고 제 머리로 하고 또 제 고집으로 하다 보니 한동안 계속해서 영적으로 메마른 그러한 생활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무엇입니까? 우리가 더 이상 오늘까지 행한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다시금 하나님께 가까이 돌아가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크게 두 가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길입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여러분, 이 말은 반대로 어떤 의미입니까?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자 하는, 지켜 행하고자 하는 그러한 의지적인 모습이, 그 열정이 없다고 한다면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멀리 와 있다는 증거라는 의미입니다. 그것도 한참을 멀리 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먼저 은혜를 주시면 그러면 하나님 뜻대로 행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성령을 주시면 그 힘으로 하나님 뜻대로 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언제까지 하나님께 다 책임을 떠넘기고 있겠습니까? 우리가 언제까지 어린아이처럼 하나님이 다 떠먹여 주시는 것을 기다리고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멀어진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지금도 또 앞으로도 계속해서 나의 하나님이시죠. 멀어진 것은 우리 자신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돌아가는 것도 우리여야 합니다. 그런데 혹시 우리 안에 돌아갈 그러한 마음은 없으면서 기도 속으로 자꾸만 회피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나는 변할 의지가 없으면서 나를 좀 도와줘 보십시오 하는 것은 죄죠. 하나님을 시험하는 죄입니다. 변한 것이 우리라면 우리가 다시 변해야 합니다. 우리가 움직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것은 잠시 좀 내려놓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충분히 말씀하신 그 명령들을 지키기를 시작하십시오. 단 하나라도 좋습니다. 아무리 사소한 것이라도 괜찮습니다. 오늘부터 듣기보다 행하기를 다시 시작하십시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다시금 가까이 돌아가는 방법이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더 큰 걸음으로 우리에게 다가와 주실 것입니다. 둘째, 스스로 조심하는 것이 하나님께 돌아가는 길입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러분, 우리가 사랑할 때는 조심해야 합니다. 굉장히 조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너무나 쉽게 상처를 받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연애할 때는 이것을 본능적으로 잘 아는 것 같습니다. 한 사람을 사랑하면서 또 다른 사람에게 눈길을, 마음을 주는 사람은 없죠. 그것은 진짜 사랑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과의 사랑에 있어서는 우리가 왜 이 사실을 왜 그렇게 쉽게 잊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도 사랑하고 세상도 사랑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크니까 괜찮습니까? 크니까 내가 한눈 팔아도 이해해 주시겠지? 그렇지 않습니다. 사랑은 그 자체가 배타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질투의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십이 절에서 가나안 땅에 남아있는 민족들을 하나님께서 그렇게도 경계하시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인사만 나누겠죠? 안녕하세요. 잘 지내시죠? 여러분, 인사만 나누는 것이 뭐 그리 대수겠습니까? 하지만 처음에 그 인사가 시작이 되어서 나중에는 서로 혼인하는 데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죄의 특성입니다. 처음에 작은 허용이 결국 완전한 파멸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진짜 사랑을 해본 사람이라면 이 말을 이해할 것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하나님의 사랑을 그렇게 쉽게 쉽게 생각해 왔다면 이제라도 결단하기를 바랍니다. 그동안은 몰랐을 수 있습니다. 그동안은 하나님의 사랑을 오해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알게 되었죠. 그렇다면 우리가 스스로 조심함으로 하나님의 그 사랑을 다시 세우고 온전히 지켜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아닌 적은 한 번도 없었고 하나님이 나와 상관없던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십자가에서 전부를 쏟으신 그 사랑은 바로 우리 개개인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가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기에 그 방법까지 다 알려주셨죠. 곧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고 또 우리의 마음을 늘 들여다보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온전히 세워가는 것입니다. 그러한 결단 위에 하나님의 큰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과의 사랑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관계를 바르게 세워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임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누리는 기쁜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그 즐거움을 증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드린 귀한 예물을 받아주시고 이 새벽 수고한 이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간구하는 심령마다 예비하신 은혜와 복으로 가득히 채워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